예, 오늘 아침도 가마에서 예, 아이들을 꺼내왔어요. 어, 가마가 고장이 나서요. 예, 열선 교체를 다 하고 뭐 이러느냐고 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래서 작은 가마만 살짝살짝 돌리고 아, 이제 다 열선 교체하고 그러고선 예, 처음으로 오늘 이제 또 뽑았죠? 가마를 돌렸어요. 아휴, 가마는 한번 고장이 나면 예, 그냥 냉장고 값이에요. <laughs> 그만큼이 들어갑니다. 고장 나거나 열선을 교체하게 되면 예, 그런 그만큼의 예, 소비를 또 하게 되죠. 음, 그러고 어쨌든 일 년에 한 번씩 열선 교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워낙 가마를 많이 쓰기 때문에 예, 일 년에 한 번 딱 한 번씩 열선 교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분들이 어, 공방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남자분들이 배워서 그 열선 교체든 고치는 거를 막 하시는데 저는 그것까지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것까지 하라고 그러면 저는 정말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 기사님을, 선생님을 쓰는데 음, 한 번 고치는데 그 정도의 금액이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그런가 예쁘게 나왔어요. 이 아이는 혼합토 화분이고요. 물빠짐이 상당히 좋은 혼합토 화분이고요. 아, 색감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네, 이런 식의 제라늄 화분으로 써도 좋고요. 크기가 아주 딱 좋아요. 높이 십이에 지름이 십삼, 십사, 십사 정도 나옵니다. 십삼, 십사 정도 나오죠. 예. 요런 아, 혼합토 사각꽃 화분이 예, 나왔고요. 어, 많이 나왔는데 작은 가마하고 큰, 큰 가마하고 돌려가지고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좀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이 아이도 사각꽃이에요. 얘는 약간 밑에 모양이 좀 달리 냈죠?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같아요. 이런 형태입니다. 제라늄이나 예, 다육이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예쁩니다.
음, 혼합토의 특징은 아무래도 물빠짐이 상당히 좋습니다. 흙이 약간 검기 때문에 예, 그림을 그려놔도 굉장히 수수하게 나오고요. 수수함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러면서도 너무 어둡지 않은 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선택을 하십니다. 예, 혼합토 화분입니다. 다육이 화분이에요. 예, 예쁘죠? 밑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혼합토의 화분 작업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이제 사각 화분이에요. 약간 큰 사각 화분이죠. 아, 사각꽃이 많이 그렸고 보기가 상당히 편하기 때문에 색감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사각 화분은 아파트에서 진열하기 딱 좋죠. 다리도 진열하기 좋은 형태로 예, 예, 난간에 빠지지 않고 띠툭대지 않게 이렇게 안정되게 만들어요. 어, 높이 십일, 십이 정도 되고요. 또 십이, 십삼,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가로는요. 요런 아이, 요런 꽃그림 아이, 이 아이는 모란입니다. 요런 아이. 뭐 어디를 앞이나 뒤로 두어도 어, 상관이 없어요. 지루하시면 이렇게 앞으로 두었다가 지루하시면 이렇게 두어도 되고, 이렇게 두어도 되고, 이렇게 두어도 됩니다. 이제 사방에 그림을 다 그려 넣었고요. 이런 식의 사각 화분이에요. 어, 모란 그림이 많네요. 네, 모란 그림을 좀 많이 그려 넣었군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아이. 아이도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그림이 아주 큰 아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을 앞으로 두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큰 사각은 네 개 정도가 나왔고요. 작은 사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은 사각이에요. 이렇게 연잎과 연꽃이 그려져 있네요. 아, 높이는 십, 십일 정도 되고요. 지름은 팔, 구 센티미터 됩니다. 지름은 거의 구 센티미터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 이 혼합토 화분이에요.
아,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약간 붉은 톤에 이제 달맞이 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예, 이런 형태입니다. 상당히 예, 깔끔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 아이는 예, 어, 해바라기 그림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혼합토 화분이 이제 그려졌고요. 그래서 이제 좀 재밌는 거, 저번에 제가 항아리를 좀 만들었잖아요. 항아리. 항아리 뚜껑하고 항아리를 만들었는데 초벌할 때 금이 갔어요. 네. 그래서 그걸 좀 보완을 <laughs> 해가지고 그냥 쓸 수 있게 어, 유약으로 좀 보완을 했습니다. 이제 이런 뚜껑, 이런 항아리가 나왔어요. 굉장히 시원하죠. 유약을 이런 식으로 믹스를 시켰는데 예, 멋스럽습니다. 뭐 이런 식의 항아리가 됩니다. 아주 조그만 항아리예요. 여기다가는 경옥고, 저번에 경옥고 만들고 그랬는데 그런 이제 액을 넣어놓고 또는 그 넣어서 숙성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작은 항, 항아리를 제가 그냥 재미로 만들었죠. 그래서 요런 아이가 이제 요렇게 나왔는데, 어, 수강생님 중에 한 분이 개밥그릇을 만드셨어요. 그럼 개밥그릇도 이 유약으로 제가 믹스를 시켜봤습니다. 굉장히 시원하죠? 두 개를 만드셨는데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약으로 이렇게 했어요. 어, 네, 이렇습니다. 재밌죠? 이런 밥그릇을 <laughs> 개밥그릇을 이런 형태입니다. 음, 그래서 그 화분들을 하고 개밥그릇을 먼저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들은 예, 예, 혼합토 작업이고, 아, 이제 지금 현재 막 하고 있는 작업이 이런 작업들이에요.
이제 사각으로 해서 올라가는 작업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둥근 작업도 하고 있지만 요즘은 이런 형태의 화분을 만드는 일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입니다. 말랐죠? 어, 초벌을 한 뒤에 색을 칠할지 아니면 어, 지금 색을 칠할지 잘 모르겠어요. 어, 초벌을 하고 나서 이제 색을 칠할까 얘들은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예, 다음 편은 이쪽에 있는 화분들, 국화분, 단아한 국화분하고 이렇게 좀 화려한 예, 저 아이들 예, 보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별란지 공방 그라체였습니다.